한 남자의 이야기. 호구 A씨는 눈 오는데 도시를 만드는 게임을 하고 있었고, 게임에서 이쁜 여왕벌 여자를 보고 반해버린 호구 A씨는 열심히 게임하면서 떠받들기 시작했죠. 그렇게 세 개월 동안 꿀벌 일을 열심히 아양 떨고 사정하고 상납하면서 결국 승진하여 일 잘하는 남자친구 꿀벌로 전직했답니다. 장거리 연애가 시작되었는데 기대와 다르게 이게 무슨 일이죠? 한 달에 한 번 만나기 어려운 거예요. 이런 실망하고 있는 꿀벌 호구 A씨가 보이네요. 세상에나 불쌍해라. 거기다 여왕 벌비씨는 직업은 선생님. 어머나, 계속 가르치려 드네요. 자기가 틀려도 무조건 호구 A씨를 가르치려 들었죠. 그렇게 계속 혼나고 야단 맞는 호구 A씨. 안타까움의 연속이었죠. 일 년 동안 채 삼십 번을 못 만난 호구 A씨는 고양이가 아파서 안 된다. 일이 바빠서 못 만난다. 그러다 사건이 터져버렸죠. 이사한다는 이유로 심란하다 바쁘다 계속 핑계를 대며 세 달 동안 만나지 못한 거예요. 결국 감정적으로 남친 꿀벌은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 다음 화에서 계속. 생화 구매는 네이버 하나장미농장을 검색해주세요.